네, 맞아요.
왔는데
나한테 그동안에 내 땀의 결실로 맺혀놨던 걸 내가 내년에는 다 보상받는 그런 해운년이시란 말이에요. 안녕하세요. 남양주점집 매화당의 별난무녀 신미래입니다.
반갑습니다, 선생님.
네, 반갑습니다.
오늘 알아볼 주제는 우리 다가오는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미리 보는 소띠의 신년 운세입니다.
네. 음. 미리 보는 신년운세 소띠분들.
네.
아, 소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올해 같은 경우에는 내 좀 건강에 대한 그런 부분들이 좀 많이 충하던 그런 해였을 거예요.
어, 좀 건강 쪽으로 많이 치신 거예요, 이분들은?
음. 네, 맞아요. 내가, 내가 상해라든지 질병이라든지 요런 쪽으로 내가 조금 많이 힘들었을 텐데, 뭐 내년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병오년이잖아요.
음. 네.
소하고 말하고 또 충이란 말이야. 충해운년이란 말이지.
아, 그래요?
네, 맞아요.
아이고.
그러다 보니까 이분들 같은 경우에도 내가 좋은 말씀을 좀 많이 해드리고 싶거든요. 어, 아, 나 이거 어떡하냐.
네.
신년운세 보라고 하는데, 아, 나 이럴 때마다 좀 곤란한 말씀 드릴 때마다 좀 제가 좀 많이 좀 힘들긴 하는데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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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그래도 말씀을 해드려야 되잖아요.
또 선생님은 정말 솔직하시잖아요. 거짓말 못 하시잖아요.
<laughs> 네, 맞아요.
예.
내년에는 이제 내년 병오년에는 이천이십 년 병오년에는 내가 해운년과 많이 충하고 달에, 달에 이제 월별에서 또 틀리겠지만은 월에서 좀 많이 충하는 그런 해운년이 좀 많이 보여요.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다른 거보다 좀 내가 길한 거보다 좀 내가 충하는 해운년이다.
음, 예, 예.
길하지가 좀 많이 못하다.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시거든요. 내가 여태까지 기대 성과를 이끌었던 거, 일의 성과라든지 아니면 계약 체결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내년 해운년에는 자꾸 남한테 뺏겨.
아이고.
내 기대 성과가 자꾸 남한테 뺏기는 그런 해운년이시거든요. 내 거 잘 챙겨야 돼, 정말.
어, 그럼, 예, 그럼 좀 그런 거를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없나요, 선생님?
막을 수 있는 방법은 있지요.
어, 있어요?
<laughs> 왜 없겠습니까?
어, 이거 어떻게.
이런 해운년에 이렇게 충하고 막 이런 것들을 우리 무속 비방들이 있잖아요. 많이.
네네네.
보통 우리가 어, 해운년이 가기 전에, 그 해운년이 가기 전에 새해 첫, 첫 해운년에 해 월달에나 요럴 때 우리가 홍수막이라든지 아니면 동지 때 액막이라든지 이런 걸 많이 하시잖아요.
예, 예.
이분들 같은 경우에도 해운년이 바뀌기 전에, 어, 이분들 같은 경우에도 해운년이 바뀌기 전에 동짓달에, 동짓날에 요런 거, 예, 액막이라도 좀 하셔가지고 나의 내가 그동안 일궈놨던 성과들, 결과들 이걸 좀 남한테 안 뺏기셨으면 좋겠어.
어, 이분들도 그 어떻게 보면 좀 올해 하반기 동짓날이 정말 좀 중요한 시기네요.
네. 네, 맞아요. 지난 영상에서는 제가 양띠분들은 막 치고 올라간다. 내가 그래서 빨리 요 중간 매듭을 빨리 풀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
예, 예.
이분들 같은 경우는 내 거 뺏기면 안 되잖아요.
그렇죠.
연초에 내 결과물들이 막 뺏긴다?
어, 근데 결과물이 있다는 것 자체도 우선은 좋은 게 있는 건데 뺏김으로써 날아가는 거잖아요.
음. 네, 맞아요. 아, 정말요. 나하고 친분이 있던 사람, 내가 정말 믿었던 사람, 뭐 사업 파트너 아니면은 직장 동료 막 이렇게 내가 정말 믿음을 갖고 같이 신뢰를 하고 있던 그런 사람들한테 죄다 뺏긴단 말이지.
어, 예, 예, 예. 어,
그동안 결국 노력은 내가 다 하고 죄하고 성과는 얘가 본 걸로 다 가.
예,
그럼 내가 너무너무 화가 나잖아.
그렇죠.
맞잖아요.
예.
내가 그동안 노력해온 연구 결과 이런 것들이 다 남한테 뺏겨. 그 공들이.
어, 근데 여기서 또 이렇게 이런 상황들에 우리 해당하는 시청자분들은 저도 선생님께서 뭐 영상을 보다 보면은 아, 그러면 또 이거 그냥 뭐 막, 막아가고 뭐 하라고 하는 거 아닌가 느낄 수 있지만
음. 네. 아니, 그럼 무당집에 와서 뭘 하라 그러지.
<laughs>
안 좋은 게 있으면 하라 그러지. 여기서 내가 예배를 드리라 그럴 거야. 뭐 내가 여기다가 뭐 천배를 드리라고 할 거야. 뭘, 뭘, 뭘 하라 그럴 거야. 안 좋은 게 있으면 풀고는 가야 되는 게 맞습니다. 어.
또 그리고 또 선생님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도 어떻게 보면은 정말 필요하니까 말씀을 해주신 거잖아요.
네, 필요하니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
예.
음, 그냥 무난하게 지나갈 것 같으면 인간사 다 똑같잖아요. 무난하게 내가 요 정도까지는 뭐 내가 큰 타격이 없을 것 같아. 그러면은 저는 그냥, 그냥 아무 말씀도 안 해요. 이건 누구나 겪어야 뭐 그냥 누구도 겪을 수 있는 그런 일들이기, 내 일상들이기 때문에 이런 건 제가 말씀을 안 하는데, 내 공이 뺏기는 건 너무너무 열받지 않나?
네.
난 열받을 것 같아. 정말로 내 노력의 결과들이 결실을 맺고 그 공들이 다 온전히 나한테 와야 되는데, 내년에 나랑 충을 하던 해운년이다 보니까 자꾸 사람하고 충, 내 일 결과에서 충, 마찰이 오고 막 그런단 말이에요.
예.
그러다 보니까 이런 거 내가 안 뺏기고 내 공을 내가 온전히 갖고 오는 게 내 복이잖아요.
음. 그렇죠.
이분들은 막 치고 올라간다, 막 뭐 대박이 막 터진다가 아니고, 그동안에 이분들 같은 경우 꾸준하게 노력을 합니다. 말도 없이 진짜 소처럼 <laughs> 열심히 일구기만 합니다.
음.
일궜는데 이제 결과물이 쫙 나타났는데 그걸 남한테 뺏기면 열받잖아.
그렇죠.
맞잖아요. 그러, 그러다 보니까 이분들은 내년에 좋다고 하는 거는 다른 거 없어. 내 결과물만 안 뺏기면 돼. 내 것만.
그렇죠.
내 거를 내년에 너무 많이 뺏겨.
왜냐
이분들 같은 경우에는.
음.
안 뺏기는 게 나한테는 복이고 득이거든요.
말씀처럼 노력한 거를 정말 보상받는 시기가 왔는데
네, 맞아요. 나한테 그동안에 내 땀의 결실로 맺혀놨던 걸 내가 내년에는 다 보상받는 그런 해운년이시란 말이에요. 어.
뺏기면 정말 말짱 꽝이니까.
네, 맞아요. 충을 하다 보니까 어쩔 수가 없어요. 여기서 박살이 나야 되고 저기서 박살이 나야 되고 또 뺏겨야 되고, 뺏겨야지만은 내가 멀쩡해져.
음.
어, 그러면 안 되잖아. 내가, 내가 멀쩡해지는 거? 그래, 뭐 그냥 뺏기고 내가 뭐 아무 탈 없다는데. 근데 정신적으로는 힘들잖아. 그러면 안 되잖아요.
음. 그렇죠.
이것도 안 뺏기고 내 몸도 <laughs> 멀쩡하고 이러면 더 좋은 거 아닌가? 난 그렇다고 생각을 하는데. 그래서 내 걸, 내 거를 안 뺏기고 결과에 대한 그 노력의 땀에 대가를 제대로 받으려면요.
올 한, 올해 들어오는 을사년의 동지 때 이분들도 액막이라도 소소하게, 액막이 많이 안 비싸잖아 그거 솔직히 맞잖아요.
맞습니다.
어, 그냥 떡값만 주면 돼.
예.
떡값만 어디 가도 다 떡값만 달라고 해. 더 달라면 도둑년이요 그거. <laughs> 진짜로 어디 가면 도둑년이요.
<laughs>
떡값 위에 더 달라면 도둑년이요 그거 진짜로.
그죠.
어.
왜냐면은 저는 선생님을 알잖아요.
네.
그리고 뭐 우리 시청자분들 중에서도 선생님을 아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, 왜냐면 뭐 신도분들이나 손님분들이 와서 뭘 하려고 해도 선생님은 하지 말라고 오히려 어, 하지 말라고 하시는 분이다 보니까.
네. 아니 그거는 뭐 굳이 내가 뭐 더 욕심만 안 내면은 어차피 올 거고, 거기서 더 내가 더 좋아지려면 욕심을 내야 되는 건 맞잖아요.
예.
근데 그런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나 내가 뭔가의 결과에 더 큰 욕심을 낸 분들한테는 그래 그럼 운이라도 열어보자, 어떻게 붙잡아 보자라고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. 근데 애지간하면은 아유 그냥 그냥 해도 돼, 그냥 그냥 갑시다 이렇게 말씀을 많이 드리거든요.
그렇죠. 예.
어 그냥 빌고만 가라라고도 제가 말씀을 많이 드리고 그러, 그런단 말이에요. 어 근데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에 내가 몇 년을 노력을 해왔던 거, 그런 결과물들을 뺏기는 그런 해운년이라서, 그래서 제가 소소하게 액막이라도 좀 가까운 데로 가서라도 액막이라도 해서 내 거 결과물을 꽉 쥐, 쥐고 있으라는 소리예요. 내년에는 그걸로 해서 빛을 발하는 해운년이니까.
어, 그럼 좀, 그렇죠. 그럼 좀 특히 더 조심해야 되는 나이가 있을까요?
특히 더 조심해야 되는 나이 같은 경우는요, 올, 올해 을사년 나이로 스물아홉 정축생분들, 그 다음에 마흔하나 을축생분들, 그 다음에 오십세 살 계축생분들, 그 다음에 육십오 세 신축생분들, 그 다음에 마지막에 칠십칠 세 기축생분들.
음. 네.
어, 육십오 세, 그 다음에 육십오 세, 칠십칠 세 이분들 같은 경우는 내 삶의 절반 이상을 내가 노력해온 결과들을 꽉 움켜잡고 있는데 조심해야 돼 진짜.
음. 네. 그렇죠. 정말 말년에 드디어.
내, 내 아내 식구들한테 다 뺏긴다 이거.
와.
<laughs> 안 돼요 정말로. 정말로 이분들 같은 경우 이게 마지막이고 다 안 돼. 어, 이걸로 잘 가셔야 되는데, 잘 쥐고 있으셔야 되는데 이게 다 흐트러져 정말로.
음. 어, 전 내년에 대박이거나 쪽박일 수도 있겠네요, 이분들.
네, 맞아요. 이분들 같은 경우는 정말로 육십오 세, 칠십칠 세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로 크게 내가 대박 아니면 쪽박이야 정말로.
음.
내가 아유 그래도 나누는 게 더불어 가는 게 좋으니까 내가 나눠, 나눠서 주고 더불어 가는 게 좋, 좋다고 하는데, 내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거를 내 자식들한테 나눠줬어. 자식들끼리 또 싸움 나고 난리 난다 이거.
아이고.
정말로. 그러다 보니까 내 안에 쥐고 있는 것도 올곧하게 다 넘겨갖고 다 화기애애하게 가야 되는 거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분들 같은 경우는 정말 마지막 기회거든요. 그렇다고 해서 내가 뭐 칠십칠 세에 뭐 운 받아라 이럴 거야?
음.
뭐 하라 그럴 거야? 내 거 갖고 있는 거가 올고지 나의 성과를 이룬 그 결실을 보게끔 올해 들어오는 을사년에 정말로 소소하게 액막이라도 동짓날 액막이라도 하셔갖고 내 거 잘 지키라는 소리예요.
그쵸.
음.
어떻게 보면 정말 뺏기지만 말라.
네, 맞아요.
그죠? 예.
내가 뺏겨도 이게 좋은 결과물이 나면 되는데 나만 또 이제 아무것도 한 게 없는 걸로 돼. 그럼 내 노력에, 내가 노력을 한 노고에 대한, 내가 노력을 한 거에 대한 뭐 말이라도 한마디 들을 줄 알았는데 욕만 먹어.
어.
정말로. 남한테 뺏기고 인간한테 배신당하고 구설, 구설에 너무 많이 또 휩싸이다 보니까 이분들이 굉장히 힘들어지거든요.
음, 그래서 내가 소소하게 올해 동지 때 액막이라도 좀 하셔갖고 풀고 내 거 잘 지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
선생님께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말씀을 해주셨는데 우리 소띠분들도 자세하게 이런 부분들을 선생님에게 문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
네. 예.
끝으로 우리 소띠분들에게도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으실까요?
우리 소띠분들은 정말로 우격합니다. 내가 하는 일에 대해서 정말로.
음,
네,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소띠라서 뭐 고집 성향이 있는 건 아니고요. 소띠라서 소고집이야 소고집이야 하잖아요. 근데 소띠분들 정말 고집 없으세요. <laughs> 고집 없으세요.
음.
그냥 정말 죽어라 죽어라 일만 해. 일만. 일만 하고 그냥 일만 하시긴 하시는데 이게 내가 뭐 일을 해도 그냥 해야 되는 거니까. 해야 되는 거니까 그냥 강력하게 계속 땅만 파는 거야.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. 그 노력의 결실을 근데 여러 번 뺏겼어. 기회도 많이 놓치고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빛을 좀 많이 못 봐. 옆, 오히려 이분들이 옆에 있는 사람들을 서포트를 굉장히 <laughs> 잘합니다. 어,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. 어, 근데 이제 마지막에는 내 것도 좀 챙기셔야 되잖아요. 내년에는 정말로 내가 그동안 일궈놨던 걸로 꼭 빛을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
오늘 이렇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